안녕하십니까. 신동기 인문경영연구소 대표 신동기입니다. 조직 경영을 위한 인문학과 리더십의 만남, 인문경영으로 리더하라. 어, 오늘은 조직 경영의 기본은 인치가 아닌 시스템이다 아, 라는 제목으로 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초 세계 제국은 에, 로마입니다. 로마는 비씨 칠백오십삼 년에 건국이 돼서 이 동로마 기준으로 보면은 동로마가 천사백오십삼 년에 망했으니까 물경 이천이백육 년을 지속한 제국입니다. 어, 지금까지 인간이 만들었던 조직 중에서 가장 오래 지속된 조직입니다. 그래서 모든 조직 경영자들이 국가하고 기업이고 모든 조직 경영자들이 꿈꾸는 바로 그 모델이 바로 로마인 거죠. 그렇게 세계 제국 플러스 이천이백 년이나 지속된 제국. 그 로마는 어떻게 해서 세계 제국이 되고 또 이천이백 년이나 지속되었을까? 여러 가지 원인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그 요인이 저는 시스템이라고 어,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어, 로마는요, 로마 역사는 크게 어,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왕정, 두 번째는 공화정, 세 번째는 제정입니다. 로마는 비씨 칠백오십삼 년에 건국이 돼가지고요, 비씨 오백구 년까지 왕들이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왕이 일곱 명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왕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비씨 오백구 년부터 비씨 이십칠 년까지는요, 집정관 두 명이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그 권력을 이제 함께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공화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씨 이십칠 년부터 이제 옥타비아누스가 비씨 이십칠 년에 이제 황제 자리에 오르면서 그때부터는 황제가, 로마가 망할 때까지 황제가 다스리는 조직이었던 거죠. 그걸 우리가 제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왕정, 공화정, 제정으로 로마가 발전하는데, 이 왕정, 어, 공화정일 때, 에, 또 제정일 때도 그 흔적이 남아 있, 있기는 했었지만은 어떤 로마의 정치 체제는 트로이카 체제였습니다. 트로이카 체제는 바로 왕 또는 집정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원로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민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정일 때는 그 최고, 어, 통수권자가 왕 한 명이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맨 처음에 비씨 칠백오십삼 년에 그 로마를 로물루스가 시작을 할 때 원로원은요, 백 명을 뒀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로원이란 말은요, 어, 그 말 뜻 그대로입니다. 아마 유력한 집안의 어떤 가장으로서 원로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왕의 자문기관으로 백 명 정도로 모아놓았던 거죠. 그게 바로 원로원이었던 거죠. 그 다음에 민회는 바로 로마의 어떤 시민들로 이루어진 바로 그런 모임이었던 거죠. 그래서 왕과 원로와 민회, 그러니까 공화정 시대 때는 집정관과 원로, 민회 이런 것들이 이런 그 세 그 중심이 서로 견제를 하면서 또 보완을 하면서 로마를 발전시켜 왔던 거죠. 여기에 또 어떤 제도가 있었냐면은 또 호민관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 호민관 제도는 어떤 제도냐면요. 예, 로마는 기본적으로 이제 귀족 사회였던 거죠. 귀족들이 다스렸던 거죠. 근데 귀족들이 다스렸는데 이제 귀족들보다 숫자적으로 볼 때는 평민들이 더 많았겠죠. 어, 근데 귀족들이 모든 권한을 다 갖게 되면은 평민들은 어, 이제 소외감을 갖게 될 것이고, 그러면 국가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비씨 사백구십사 년에 호민관 제도라는 걸 만듭니다. 그 호민관 제도는 바로 뭐냐면은 이 평민 중에서 호민관을 뽑습니다. 그 호민관은 의사결정권은 없지만은 거부권이 있었던 거죠. 어, 그래서 집정관이 의사결정했던 것을, 의사결정한 내용을 거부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 입, 그러니까 어, 법으로 어, 만들려고 하는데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대단한 권한이었던 거죠. 그걸 평민한테 줬다는 이야기죠. 그다음 또 하나 대단한 것은 비씨 삼백육십칠 년에 리키니우스법이란 걸 만듭니다. 리키니우스법. 아주 대단한 법입니다. 그래서 리키니우스법은 뭐냐면요. 한 사람이 귀족이고 평민이고 간에 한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어, 가축 및 땅, 토지의 한계가 있었던 거, 상한선을 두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재산이라고 할 때 재산이라는 게 결국 가축 아니면은 농사짓는 땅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가축과 땅, 그 상한선을 뒀다는 이야기죠. 어, 너무나 빈부격차가 크면은 사회 통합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걸 리키니우스법에 정했어요. 또 하나 또 대단한 게 뭐냐면은 그 집정관이, 그때는 이제 공화정 시대니까요. 최고 통수권자가 집정관인데 집정관이 두 명이었던 거죠. 근데 집정관 두 명 중에서 한 명은 평민에서 뽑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역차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리키니우스법에서는 재산의 상한선을 두고 그 다음에 국가에 제일 크게 영향을 미치는 통수권자, 그 집정관 두 명 중에서 한 명을 바로 평민 중에서 뽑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평민들이 어떤 귀족에 비해서 자기가 훨씬 부당하게 대우받는다, 이런 생각이 없었던 거죠. 어, 그게 바로 비씨 삼백육십칠 년에 그 리키니우스법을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비씨 삼백육십육 년에 바로 집정관을 뽑는데 평민 중에서 집정관이 한 명이 나온 거죠. 그리고 이제 비씨 삼백이십육 년부터 로마가 본격적인 확장 시기로 접어듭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확장 시기에 접어들기 전에 이미 귀족과 평민 모두를 우리는 같은 로마인, 이걸로 묶는 작업을 탄탄하게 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경영하시는 어떤 국가 조직 또는 지방자치단체 조직 또는 기업 조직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확장을 해봐야 되겠다. 본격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겠다. 하기 전에 먼저 그 조직원들을 다 하나로 뭉치게 만들었던 거죠. 그 시스템들을 만든 덕분에 로마가 그렇게 이천이백 년간 지속될 수 있었던 거죠. 로마 이후 제국할 것 같으면 우리는 몽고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몽고 제국이요. 몽고는 징기스칸이 천백육십이 년에 태어나서 천이백이십칠 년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십삼 세기, 그러니까 십사 세기 후반까지 존재를 했으니까 한 이백 년 미만 몽고 제국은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몽고 제국이요, 땅덩이가 얼마나 넓었냐면요, 칠백칠십칠만 평방킬로미터였다 그래요. 근데 칠백칠십칠만 평방킬로미터였다면 어느 정도냐면은 알렉산더가 동유럽, 북아프리카, 그러니까 중동아시아 그 차지했던 그 지역, 그 다음에 나폴레옹이 차지했던 지역, 그 다음에 히틀러가 가장 크게 어떤 땅을 넓혔을 때 차지했던 지역을 세 개 합한 것보다 더 큰 그런 땅덩어리였다 그래요. 어, 그럼 그렇게 큰 땅덩어리를 어떻게 해서 정복을 하게 되고 또 어떻게 유지했느냐 하는 부분을 볼 것 같으면은 징기스칸 어떤 개인의 리더십으로, 어, 개인의 리더십에 에, 의한 부분도 많이 있었겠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몽고 제국의 시스템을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역참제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역참제도란 건 뭡니까? 한 사십 킬로미터 내지 오십 킬로미터 간격으로 해서 쭉 역을 둔 거죠. 오늘날의 기차역, 뭐 한문으로 한자로 똑같은 그 역이죠. 말마자가 들어가는. 그래서 그 역을 둬가지고 어떤 정부 이 그 관원이 이 이제 멀리까지 뭘 알리려고 할 때, 위급한 상황을 알리려고 할 때 그 역에서 예를 들면 쉬기도 하고 잠을 자기도 하고 또 이제 그 말, 그 정부 말을 쓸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말을 몇 마리까지 이 관원이 쓸 수 있는 권한이 있느냐, 그걸 이제 하나의 그 쇠에다가 폐에다가 말 수를 이렇게 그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 그게 이제 바로 이제 마패였던 거죠. 그래서 마패 말이 세 마리 그려져 있으면 말 세 마리까지 이를테면 쓸 수가 있는 권한이 있었던 거죠. 다섯 마리 그려졌으면 다섯 마리를 쓸 수가 있었던 권한이 있었던 것이고, 그게 역참제도인데, 근데 그 역참제도는 중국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몽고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있었고 또 서양에서도 있었습니다. 음. 근데 제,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몽고가 그렇게 아주 큰 그 땅을 확보하고 또 지배할 수 있었던 그런 원인, 제일 큰 원인은 저는 바로 몽고 대자사크라는 헌법에 있었다고 봅니다. 그 몽고의 그 징기스칸의 그 헌법인 대자사크는 서른여섯 개 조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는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다는 내용도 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경칭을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경칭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호칭을 부르는 거죠. 경칭. 요즘 우리나라 그 조직에서도 뭐 무슨 님, 무슨 님, 그러니까 뭐 과장님, 누구님 이렇게 부르지 않고 이름을 부르도록 하는 그런 조직도 어, 있더라고요. 언론에서 보니까. 어, 그래서 굉장히 앞서가는 조직, 굉장히 뭐 민주주의적인 그 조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미 그러한 내용들이 십삼 세기, 십사 세기 때 이미 몽고에서 어, 그 이루어졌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가장 그 중요한 이제 그 어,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은 그 대자사크 서른여섯 개 조항 중에서 스물네 번째 뭐가 나와 있냐면은 자신이 속한 십 호장, 백 호장, 천 호장 외에는 그 누구도 섬겨서는 안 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뭡니까? 자기 직속 상관, 직속 상관한테만 보고를 하고 또 직속 상관한테서 명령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이 내용은요, 바로 한 백 년 전에 경영학이 하나 학문으로서 출발하면서 나온 첫 번째 원칙이 뭐냐? 경영의 첫 번째 원칙이 명령 일원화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부하는요, 자기 직속 상관한테 예를 들면 보고를 하고 또 직속 상관으로부터만 지시를 받는다는 이야기죠. 다른 옆자리 상사가 만약 지시를 하고 또 그 사람한테 보고를 하게 될 것 같으면 보고 체계가 엉망이 되면서 조직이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 조직에서 한 번씩 볼 수 있는 그러한 현상입니다. 상사가 두 명인 거죠. 어, 그럴 경우에는 그 부하가 도대체 누구 말에 장단을 맞춰야 되는지 굉장히 헷갈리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은 명령 일원화 원칙이라고 해가지고 경영학에서 가장 처음 강조되는 그러한 조직 어떤 경영 원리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나라 조직에서도 아직 잘 지키지 않는 조직도 있을진데 그게 이미 십삼 세기, 십사 세기 몽고 대자사크 그 헌법에 나와 있었다는 이야기죠. 명령 일원화 원칙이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죠. 어, 우리나라 조선 왕조는요, 오백십팔 년간 지속됐습니다. 굉장히 오래 지속된 왕조입니다. 그렇게 왕조, 조선 왕조가 오래 지속될 수 있었던 것도 결국 의정부라든지 어떤 육조 제도라든지 삼사 제도, 그 다음에 이제 조선 왕조가 처음 시작될 때 어떤 뭐 직전법이라든지 집현전, 또 경국대전, 이러한 시스템 덕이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스템이 결국 조직의 성과를 장기적으로 만들어낸다. 아, 또 그 힘들을 모은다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러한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진짜 안타까운 부분이, 안타까운 그 때가 바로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날 부산에 십오만 명이 상륙을 했어요. 근데 서울까지 며칠 걸렸느냐? 이십 일 걸렸습니다. 이십 일. 요즘 같은 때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때 무슨 뭐, 뭐, 이 교통기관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잘 뚫린 어떤 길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십 일 만에 왔다는 이야기예요. 그건 우리나라 시스템이, 시스템이 있었지 않습니까? 조선시대 때. 근데 시스템이 전혀 작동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전혀 작동을. 바로 육백십이 년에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 싸움은 어떻습니까? 수나라에서 백십삼만 명이 쳐들어왔어요. 근데 그걸 그때 막아내고 전멸을 시켰었거든요. 삼십만 명 정도를요. 전멸을 시켰어요. 근데 그 뒤로 물경 천 년이 지나서 십오만 명이 쳐들어왔는데 이십 일 만에 부산에서 바로 한양까지 도착하게 놔뒀다는 이야기죠. 그건 바로 뭐겠습니까? 시스템은 있지만 시스템이 지속이 안 되고 작동이 안 됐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날 조직에서요, 캠페인 많이 벌립니다. 또 이벤트 많이 벌립니다. 근데 피터 드러커도 이야기했어요. 캠페인이라든가 일시적인 이벤트 이러한 것들은 조직의 에너지를 잘못 쓰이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자주 반복되다 볼 것 같으면 사람들이 캠페인을 벌릴 때, 이벤트를 만들어 낼 때만 이를테면 자극을 받아서 움직이지 평소 때는 전혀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어떤 조직의 시스템을 무력화시키는 그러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캠페인이나 이벤트는 굉장히 감정적인 어떤 격정적인 그런 협조를 끄집어낼 수가 있고 또 공감을 끄집어낼 수가 있지만은 그건 어떤 단기적인 일순간적인 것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결국 조직의 성과는 어디서 나오느냐? 지속적인 방향 지향적 활동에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러한 지속적인 활동, 지속적인 방향 지향적 활동은 어디에 의존하느냐? 시스템과 논리, 이성, 어떤 대원칙 이런 데 의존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